자, 이 장 시작이에요. 자, 장령촌으로 그 물, 물치, 몰치? 물치의 그 고향이에요. 중원절이구나, 지금이. 음, 자, 일단 이 사당 갑을병정이 써있네요. 음, 사망자 수가 높은 순에서 낮은 순으로 나열을 한대요. 이렇게 잘 기억해 둡시다. 그리고 일단 이쪽으로 가볼까요? 음, 자, 바둑판 옆에 설명이 있네요. 오래전 마을에 역병이 돌아 많은 사람이 죽었다. 검은 옷 남자애 한 명, 흰 옷 여자애 한 명씩을 바쳐야 되고, 우선 검은 것, 다음에 흰 것. 자, 그렇게 바쳐야 된대요. 근데 검은 것, 흰 것. 그럼 검은 것부터 먹어볼까요? 규칙 설명. 한 번에 하나씩 흰색을 먼저 둔다. 바둑 규칙이네요. 자, 검은 거 하나 먹고 흰색 하나 먹으면 되겠죠? 여기다 두면 흰색을 먹네요. 열렸어요. 얼굴 없는 동상을 얻었고요. 이 안에 들어가서 봅시다. 음목의 물건은 음기가 많은 나무에 된다. 음, 토의 물, 토는 땅빨래로 되고, 금은 금은동 같은 조각상이나 장식품으로 할 수 있고 대체할 수 있고, 양화의 물품은 불을 붙일 수 있는 물건이면 된다. 나뭇잎, 죽은 벌레, 금속 조각상, 불 붙이는 물건. 이 네, 네 가지, 네 가지를 구하라는 뜻이죠. 하나는 구했어요. 지금 동상이 있으니까. 자, 육장보살이 무예 중에 네 개 팔에 아까 거기 말했던 그 네 개를 구해오고, 그리고 양령과 관련된 물건을 보살의 양손에 올려놓으라는 것 같아요. 그럼 총 다섯 개 아이템 얻어야겠죠?
자, 자, 묘비 보면 맨 가운데가 다섯 개가 있어요. 여기가 제일 많죠? 다섯 개는 정이에요. 그 다음 네 개, 이렇게, 그 다음 세 개, 요거고요. 그 다음 두 개, 요거, 그 다음 잎에 하나, 이렇게. 이 순서들을 딱 외우시면 돼요. 적어놓으면 편하죠. 자, 그걸 다시 일로 가서, 자, 맞추, 맞춥시다. 이제 맨 처음 정이 제일 많았죠? 그 다음 많았던 게, 자, 뭐였지? 그 다음 많았던 게 이거였죠? 그 다음 이거, 음, 그 다음에 이거, 이거였고요. 자, 열렸어요. 딸랑이, 딸랑이를 얻었어요. 자, 음, 여기서는 이제 구할 거 다 구한 것 같고, 다시 들어갈까요? 뭐 없나 이제 더? 음, 뭐 없는 것 같아요. 뭐 서랍이나 뭐 그런 거 없지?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 왜 내가 나서 있네요. 자, 무섭게 생겼어요. 자, 딸랑이를 주면 지팡이를 주나요? 지팡이를 주네요. 자, 그러면 귀뚜라미 열 개면 열쇠를 주고, 팽이를 구해오면 저 자기 얼굴 그걸 주는 것 같아요. 자, 지팡이로 열쇠를, 아, 안 되는, 안 되는군요. 자, 뭐 줄 거 없나? 어, 귀뚜라미가 여기 있네요. 풀숲에. 근데 용기가 있어야 돼요. 잠겨있죠? 자, 돌아갑시다. 할머니한테 지팡이를 주면, 자, 이렇게 바구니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돌아가서, 아, 여기 말고, 자, 다시 돌아가서 바구니로 귀뚜라미를 잡읍시다. 귀뚜라미 열 마리 잡았으면 이걸 다시 주면 열쇠를 주겠죠? 아, 나무에 걸릴때 열쇠 이렇게 받네요. 이 열쇠로 아마 여기 열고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열었죠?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바닥에 딸랑이. 딸랑이는 숫자가 이래요. 아, 왼쪽 오른쪽 버튼 있죠? 딸랑이 수-, 왼쪽 두 번. 팽이랑, 팽이랑 저 얼굴이 같았죠, 아까? 그러면 저거는 얼굴 일짜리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오른쪽을 두 번. 그리고 열쇠가 귀뚜라미 열 개였어요. 근데 귀뚜라미가 이니까 열쇠는 이십이죠. 이십 나누기 오를 하면 사예요. 그러면 왼쪽 네 번.
가 열렸죠? 그럼 여기서 팽이를 얻었어요. 음, 일단 팽이를 나가서 뭐야, 나가는 길이 아니구나 여기. 자, 방 안에서 여기에서 빨간 양초 하나 얻고요. 음, 또 어디서 뭔가 얻을 게 있을 거예요. 거울. 응? 아. 어, 먼지를 털어내니까 뭐가 나왔어요. 자, 일단 책을 보죠. 육장구사는 천재동들하고 삼장구사를 포함하니 왼쪽은 음, 오른쪽 양, 건, 곤, 건공감리 그건가 봐요. 목금은 건, 화토는 곤. 아, 종이를 얻었어요. 자, 또 뭐 없나요? 더 없는 것 같죠? 이대로 끝이야? 뭐 더 구할 게 없다고 정말? 자, 이걸 비추면 아, 보이네요. 사육사팔 한자 숫자죠? 사육사팔 기억합시다. 자, 일단 나와서 아, 여기 가서 팽이를 줘요. 그러면 자, 오, 깜짝이야. 가면을 주겠죠? 어, 그리고 비켜주네요. 아, 가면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비키는 거야? 아, 주죠. 인형탈 비켜줬고요. 어, 역시 여긴 지금 죽은 사람의 동네라든지 그런 건 것 같아요. 그 그림 맞추기죠? 딱 그냥 돌려서 뭐 그림 맞추면 되겠죠? 음, 그냥 뭐 어렵지 않아요 이건. 그렇어요. 일기. 자, 아, 아까 그 꼬마 일기인가봐요. 음, 옆집 누나가 아마 몰치겠죠? 딱 스토리상. 그 신랑은 나니까 주인공 나고. 음, 어, 파초잎, 파초잎 얻었어요. 파초잎 하니까 파초선이 생각나네요. 자, 뒤로 가, 뒤로 갑시다. 어, 지금 가만히 있어봐. 지금 뭔가를 못 구한 것 같은데. 아, 아까 여기서 사육사팔을 받고 가만히 있어 봅시다. 음, 아, 자, 이걸 잘 기억해둬야 돼요. 잘 기억해두고요.
음... 아, 이거 아까 사육사팔이죠? 기억, 기억했죠? 이거 사육사팔. 육, 사, 팔. 열렸어요. 죽은 벌레가 있는데 안 닫고요. 지금 들어가는 게 맞나? 일단 들어가 봅시다. 어, 아, 두레박 있네? 자, 그럼 두레박으로 설치해서 내려갑시다. 우물로 내려왔더니 음, 비밀이 숨겨지는 걸까? 아, 이거는 아직 힌트를 봐야겠죠? 일단 올라갑시다. 자, 그리고 이 인형탈. 음, 인형탈을 음, 아마 이쪽일 거예요. 인형탈로 여기서 자, 물을 담고요. 그리고 다시 일로 가서, 아니, 나도 길이 헷갈리네. 일로 다시 들어가고 여기에 물을 부어요. 자, 그럼 떠올라요. 그렇게 땅강아지를 얻었고요. 음, 지금 땅강아지 둘, 셋. 음, 지금 또 뭔가를 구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텐데. 음, 음, 뭐가 있을까? 다 구한 건가 이게? 내가 뭔가 못 구한 게 없나? 일단 다시 서당으로 가보죠. 여기서, 여기다 다 올려놔 보죠. 손에다가. 아, 이거 책을 봤, 봐야 되는데 뭐였지? 이거 위치를 알려줄 텐데. 아, 상관없나 보네 그거는. 아, 가운데 손에 뭔가를 올려놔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올려놓을 게. 아직 뭔가 못 찾은 게 있어요 지금. 그걸 찾아야 됩니다. 음, 여기서 얻을 건 다 얻지 않았나? 그러면 어딘가 뭔가 아직 못 구한 게 있을 텐데 터치를 해봅시다. 어디 분명히 뭔가 놓친 게 있거든요. 이거 바닥이나 뭐 어딘가 뭔가 떨어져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지? 음... 아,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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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기억을 해야 돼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걸 어디서 봤지? 그 등롱이었나? 등롱에 있었거든요. 어디냐면 요 등롱. 이걸 기억해요. 자, 이걸 기억합시다. 저걸 맞춰, 거기에 맞춰서 하면 돼요. 어, 자, 여기 맞춰서 저 무늬는 어, 돌려요. 자, 여기 들어갔어요. 이거랑 맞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 무늬는 어, 요거였죠. 어, 아, 이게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자, 이렇게, 이렇게 빼우고 순서 맞춰야 돼요. 그 다음 요거, 요 무늬가, 요 무늬는 뭔지 모르겠네. 일단 빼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무늬 빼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무늬나 삼 무늬에다가 여기를 걸어야 되네. 삼 무늬 이거였고요. 자, 다시 돌려 맞춰 놓으면 그 다음 땅 열리네요. 아, 사진이 있어요. 가족사진. 가족, 음, 아, 역시 쌍둥이 자매. 약간 뻔했어요. 음, 화살표가 그려져 있죠? 근데 저 뒷산 아까 거기죠? 일단 거기 뒷산 그림, 일단 사진 그 위치를 찾아갑시다. 정말 이거 클리셰예요. 그 쌍둥이는 재수 없다고 하면서 둘 중에 한 명을 버리는 거, 신에게 바치는 거.
음, 자, 이 위치였죠, 이 사진. 어, 사진 갖다 대니까 화살표가, 자, 화살표. 어, 깜, 깜짝이야. 자, 화살표 기억합시다. 빨간 화살표는 지금 저 글자, 각각 화살표가 가리키는 위치를 기억하세요. 빨강, 초록, 파랑, 노랑. 그 위치 있는 그림을 어, 적어놓는 게 편하겠죠? 자, 그리고 이걸, 이거 많이 봤죠? 분명히. 어디였죠? 네 개 맞추는 게 있었는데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분명히 맞추는 게 있었거든요. 여기였나? 여기, 아, 맞다. 두레박을 타고 내려가면 우물 아래 이게 있었죠? 자, 이거 빨강, 초록, 파랑, 노랑이었죠? 화살표가. 자, 이것도 그렇죠. 똑같죠? 빨강 그거. 이걸 맞춰야 돼요. 자, 문이 적어놓으면 편해요. 빨강이 뭐였죠? 어, 적어놔, 아까 적어놔야 된, 적어놓으면 편한데, 빨강이 이건가? 요 무늬랑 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록은, 음, 초록 무늬가, 초록 무늬는 뭐랑 비슷하게 생겼지? 저건가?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파랑 무늬죠? 파랑 무늬는 얘는 뭐랑 비슷하게 생겼을까? 아, 저기 있네. 아홉 시 방향. 저거랑 아마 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아요. 파랑은 요거, 요 모양이었던 것 같고, 노랑이, 음, 노랑은, 자, 열렸어요. 자, 사진 있어요. 어, 아기 사진 하나 얻었고요. 장녀 선물리의 묘비. 일단 아기 사진 얻었죠? 자, 그러면 다시 타고 올라갑시다. 응? 사진이 없어졌어요. 왜 안 들어가죠? 여기가, 아, 맞다. 들어가는 게 여기로 들어간 거지? 너무 안 돼요? 아닌데? 그, 뭐야, 그걸 찾아가야 돼요. 육장보살인가? 하여튼, 맞아, 여기, 아, 여기 아닌데? 육장보살 어디 있었어, 얘? 여긴가? 아, 여기 있구나. 자, 여기 이제 양손 위에다가 올려주면 아! 목이 날아갔어요. 육장보살도 억눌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원혼인가봐요. 아, 이 장 이걸로 끝이에요.